자, 예제 오십일 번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고정되어 있는 동일한 솔레노이드 에이비, 동일한 솔레노이드 A랑 B가 있대요. 요걸 이제 중심축에 마찰이 없는 레일이 연결되어 있고요. 레일이 있고요. 에이비에는 동일한 저항 피큐가 각각 연결되어 있대요. 어허, 여기 저항이 연결되어 있네요. 그때 전류의 최대값은, 아, 전류의 최대값이란다. 빗면을 내려오는 자석이 수평한 레일 위의 점 에이비씨를 지나겠대요. 그죠? 자, 그럼 봅시다. 얘들아, 여기서 이제 이렇게 쭉 내려오죠. 이거는 이제 우리 역학에서 몇 번 했었잖아. 빗면을 내려오면서 포텐셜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어서 여기서 어떤 속력을 가지겠죠. 그죠? 근데 속력을 가지는데 이때 이 코일이 없었으면요, 이 속력은 여기서 일정하게 유지돼야 되죠. 그러니까 등속도 운동을 해야 되겠죠. 근데 코일이 있으면요, 얘가 속력이 지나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C가 되는데 어디가 제일 커요? 브이에이가 제일 크고 브이비가 그 다음이고 브이씨가 제일 작아져요. 그죠? 왜 이렇게 된다고 배웠어요? 두 가지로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두 가지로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알짜 힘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지금 얘가 내려왔습니다. 근데 물체의 힘, 물체가 힘을 받으면 물체의 가속도가 어떻게 돼요? 아, 가속도가 어떻게 된다는 게 있고, 물체가 힘을 받으면 물체의 가속도가 생기죠. 그죠? 그럼 여기 볼게. 여기에 지금 N극이 가까이 다가오잖아. 그죠? 뭐 자석 여기 뭐 N극 있고 S극 있는데 N극이 가까이 다가오잖아. N극이 가까이 다가오면은 얘가 N극 싫다고 N극 밀어내려 하겠죠. 그죠? N극을 밀어내기 위해서 이쪽이 N극, 이쪽이 S극. 이렇게 자기장을 만들 거예요. 그럼 자기장은 얘들아 퀴즈. 자기장은 S에서 N 방향이에요? N에서 S 방향이에요?
네,
그건 어디서요? 자석 외부에서. 자석 내부에서는 S에서 N 방향이랬어요. 그죠? 이 방향으로 자기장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기억나죠? 네. 그럼 이렇게 자기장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전류가 뭐 이렇게 흘러줄 거예요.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 이 감긴 방향 잘 보세요. 전류가 이렇게 흐를 테니까는 저항의 전류가 이 방향으로 흘러줄 거예요. 되죠? 일단 뭐 그건 그렇고요. 그럼 여기 이제 N극 생기니까요. N극, N극 서로 밀어낼 거 아니야. 그럼 요 자석이 힘을 받아요. 척력을 받아요. 되죠? 척력을 받기 때문에 얘가 운동 반대 방향으로 자기력, 즉 가속도를 받는 겁니다. 되죠? 그럼 얘를 통과하면서 속력이 어떻게 돼요? 느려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게 B를 통과하는 거예요. B를 통과할 때는, 자 봐봐. B를 통과할 때는 여기에 색깔 바꿀까요? N, N이 아니고 S, N 또 뭐 이렇게 가겠죠? 그죠? 그럼 이번에는 요 솔레노이드 A 입장에서는 S가 멀어지잖아. 멀어지는 S를 붙잡을 거야? 나는 N이 될 거야? 할 거고요. 그죠? 뭐 그러면 N, S 이렇게 자기장, 자석 극이 형성될 거고요. 여기서는 어? N이 가까이 다가오네? 하니까 가까이 다가오는 N을 밀어낼래 하면서 여기에 N, S 이렇게 돼버리겠죠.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자기장 방향 한번 바뀌었으니까는 여기서 전류 방향 한번 바뀌었겠다. 그죠? 즉 A를 통과할 때랑 B를 통과할 때 솔레노이드 A, 즉 저항 P에서 흐르는 전류 방향은 반대겠다 라는 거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자석 A, 아, 자석 A가 아니고 솔레노이드 A로부터는 인력을, 솔레노이드 B로부터는 척력을 받아서 이 방향으로 또 가속도가 생기죠. 속력이 또 느려지는 거야. 그죠? 여기를 통과하면은, 여기를 통과하면은 이번에는 자석 S, N 해서 이 방향으로 가잖아요. 그죠? 그럼 멀어지는 S를 붙잡을 거야. 여기가 N, 여기가 S. 그죠? 그러니까 요 솔레노이드 B에서도 B를 통과할 때랑 C를 통과할 때 자석 극이 바뀌잖아요. 솔레노이드의 극이 바뀌잖아요. 그러면은 B를 통과할 때랑 C를 통과할 때 전류 방향이 바뀌어줬겠다 생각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때 그러면 얘는 멀어지는 S를 붙잡을 거야 해가지고 요 방향으로 또 어떤 가속도를 만들어 줄 겁니다. 힘이 작용할 거예요. 그죠? 잘 안 나오나요? 그죠? 즉 그러면은 여기서 척력 받고 여기서는 얘는 인력, 얘는 척력 해서 또 반대로 가속도 받고 여기서는 얘가 인력 해가지고 또 반대로 가속도를 받아가지고 속력이 점점 점점 느려지겠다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두 번째, 속력이 느려지는 거는 우리가 힘의 방향, 즉 자기력의 방향이 언제나 운동 방향과 반대다 라고 알 수 있어야 돼요. 나중에 되면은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요. 힘의 방향이 운동 방향과 반대다. 그래서 얘는 속력이 느려진다. 그게 아니고요. 얘는 결론인 거야. 뭐가 먼저냐면은 여기에 작용하는 자기력은 얘의 운동을 방해하려 하는 방향으로 작용할 것이다 라는 게 먼저야. 그러니까 이 솔레노이드 A와 B는요. 각각 얘가 어디에 있든 어디에 있든 요 자석의 운동을 방해하려 할 것이고요. 즉 이 속력을 느리게 하려 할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힘의 방향은 운동 방향과 반대다라는 결론이 나와줘야 돼요. 되죠? 응.
자, 무튼 그렇고요. 두 번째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자, 얘가 여기서 전류가 흐른대요. A를 통과할 때 전류가 흐르고 B를 통과할 때 전류가 흐르고 뭐 C를 통과할 때도 다 전류가 흘러줄 거예요. 되죠? 그러면 봐봐. 야, 여기서 전류가 흐르는데 여기서 전류가 흐르는데 지금 A랑 B에 어디 전지 같은 게 연결돼 있습니까? 없죠. 전류를 흐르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뭐라고 했어요? 전류의 원인은 뭐야? 전압인 거죠. 그죠? 전류의 원인은 전압입니다. 그게 옴의 법칙의 본질이었어요. 옴의 법칙은 I는 R분의 V. 이거 중학교 때 배웠던 건데 뭐 잠깐만 보자면은 얘가 결과고요. 실제로 우리 눈에 보이는 거는 전류가 흐르는 게 보이는 거야. 뭐 실제로 이제 눈에 보이는 건 아니지만은 결과값으로 나타나는 건 전류의 흐름이고요. 이 전류를 흐르게 하는 원인이 전압인 거죠. 얘는 그걸 이제 방해하는 정도. 말 그대로 저항이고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에 전류가 흐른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그럼 전류의 원인은 전압이라는 것도 생각을 해야죠. 그러면 여기는 전압을 제공해주는 애가 없는 거잖아. 전압은 일종의 에너지거든요. 조금 이제 전기적 포텐셜 에너지의 차이라는 애인데요. 일단 뭐 간단하게 에너지 개념으로 생각해 주세요. 전압은 일종의 에너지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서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애가 없는데 전류가 흐른다는 말은 누가 에너지를 주고 있다는 거야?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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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 자석이. 심지어 딱 보기 좋게 자석이 속력도 느려져요. 그죠? 그러면 자석의 운동 에너지가 소모된다는 거잖아. 즉 자석의 역학적 에너지가 소모된다는 거잖아. 그럼 자석의 역학적 에너지를 소모시켜서 여기서 전기 에너지로 사용한 거죠. 돼요? 아, 그러면은 여기서 왜 얘가 속력이 느려져야 되냐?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전류가 흐른다는 거는 전기 에너지를 사용했다는 거. 그럼 전기 에너지를 사용하려면 전압이 필요한데 여기 전지가 안 달려있다. 그럼 이 에너지 어디서 들고 왔냐? 요 자석의 역학적 에너지를 긁어먹어서, 갉아먹어서 얘의 전기 에너지를 사용했다. 그럼 얘는 역학적 에너지를 잃었을 것이고 따라서 속력이 느려질 것이다. 라는 결론으로도 나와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돼요? 두 가지 방법. 두 번째 방법. 에너지 보존 법칙으로 으로 설명이 가능해야 됩니다. 여기서 속력이 느려진 이유는 이 두 가지로 너희들이 둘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봐봐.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너희들이 이제 직관적으로 바로 와닿을 건데, 저항 P랑 저항 Q에는 각각 전류가 흘러줄 거예요. 근데 누구의 전류의 최대값이 더 클 것 같아요?
P, I, P.
P가 더 클 것 같죠? 왜 P가 더 클 것 같아요?
소멸.
속력이 빨라서. 속력이 빠르면 왜 전류가 더 큰데요?
자, 자, 자속의 변화.
자속의 변화량이 크니까 자속의 변화량이 크면 뭐가 커요?
크니까.
계속 이렇게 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전화?
전압이 큰 거예요. 유도 전압이 큰 거예요. 아까 전에 적어놨던 게 뭐였어요? 옴의 법칙. 유도 전압이 크면은 뭐가 커요? 유도 전류가 큰 거죠. 그래서 전류의 최대값은 여기가 큰 겁니다. 돼요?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V는 마이너스 N 델타 T분의 델타 파이다. 그죠? 시간에 대한 자속의 변화율에 비례한다는 건데 이 자속이 속력이 빨라. 그럼 시간에 대해서 자속이 더 많이 변할 거 아니니? 그죠? 아, 얘가 여기서보다 여기서가 더 크겠다. 그 말은 유도 전압이 크겠다. 그 말은 V는 아이알이기 때문에 뭐 저항은 똑같고요. 변하지 않고요. 그래서 전류가 더 크겠다 라는 결론으로 이끌어져야 되는 거죠. 돼요? 공부할 땐 이렇게 공부해야 되고요. 수능장에서는 요 결론만 빨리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요 과정이 계속 익숙해지다 보면은 어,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그죠? 자, 그럼 기역. 자석의 속력은 C에서가 A에서보다 크다. 반대죠. C에서가 A에서보다 크다는 거는 얘가 갈수록 에너지를 줬다는 거잖아. 지 에너지도 없는데 누구한테 에너지를 주겠어? 자, 니은. B에서 자석에 작용하는 자기력의 방향은 자석의 운동 방향과 같을 수가 없습니다. 항상 반대여야 돼요. 돼요? 여기서 이런 걸 받아, 이런 걸 봤을 때 처음에 니들이 공부할 때는 당연히 방향, 방향, 방향 따져줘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누적되면 너희들은 어떤 결과를 학습해야 된다고? 얘는 힘의 방향이 반대인 게 먼저인 게 아니고 운동 방향을 방해하려는 게 목적인 녀석들인 거야. 운동 방향을 방해하면 거기서 뭘 끌어낼 수 있으니까는 전기 에너지를 끌고 올 수 있으니까는. 그러니까 뭐냐면은 결과적으로 얘의 역학적 에너지를 손실시키는 게 목표인 거고, 그러기 위해서 얘의 운동 방향을, 아, 운동 상태를 방해하는, 운동을 방해하는 게 얘네들의 목적인 거야. 그래서 항상 얘는 자기력의 방향은 자석의 운동 방향과 반대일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을 너희들이 공부하면서 체득을 해야 돼요. 됩니까? 오케이. 디귿. P에 흐르는 전류의 최대값은 Q에 흐르는 전류의 최대값보다 크다. 맞다. 이런 원리에 의해서. 자, 요거 이제 너희들이 아는 전형적인 패러데이 유형 중 하나인데요. 볼게요. 그림은 엑스와이 평면에 놓인 직사각형 금속고리 에이비씨가요. 엑스와이 평면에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의 균일한 자기장 영역에서 운동하고 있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 그럼 요 수직하게 들어가고 있는 어떤 균일한 자기장이 있네요. 균일한 들어가는 방향에 뭐 자기장이 있다는 거네요. B는 안 쓸게요. 요 B랑 헷갈려서.
들어가는 방향의 균일한 자기장 영역 속에서 A, B, C가 운동하고 있는 거고요. 이때 A는 마이너스 X 방향으로, B는 플러스 X 방향으로 이브이, C는 마이너스 X 방향으로 이브이의 속도로 각각 운동한다 라고 되네요. 자, A와 B의 세로 길이는 같고요. C의 세로 길이는 A 세로 길이의 두 배이며 A, B, C의 저항값은 모두 같다 라고 되네요. 그죠? 지금 음, 그죠? 문제에서 그냥 A와 B의 세로 길이 같다고 했고요. 당연히 너고 그러면 내가 A라고 할게요. 그럼 얘도 A라는 말이고요. 그죠? 그 다음 C의 세로 길이는 A의 세로 길이의 두 배라고 했으니까는 이에이라는 거겠네요. 길이가. 그죠? 그리고 A, B, C의 저항값은 모두 같대요. 일단 그거는 고정된 값으로 줬습니다. 이게 저항값이 같다는 걸 주는 이유는요, 딴 거 아니에요. 너희들이 V는 마이너스 N 델타 T분의 델타 파이를 이용해서 V는 아이알을 이용해서 I 전류의 크기를 한번 구해봐라 라는 걸 문제로 내고 싶은 건데, 저항값이 제각각이면 이게 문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항값은 A, B, C를 모두 같다라고 고정시켜 준 거예요. 그죠? 어. 문제 읽으면서 이 정도면 이제 분석돼야죠. 자, 그럼 한번 생각해보자. 얘들아, 자속이라는 게요, 자기력, 선, 자기련, 자기력, 선, 속이라고 했고요. 그러니까 얘는 일종의 그냥 자기력선의 개수 개념으로 생각해달라고 했어요. 그죠? 자기력선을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세아릴 수는 없을지 몰라도 얘는 일단 자기력선의 개수 개념으로 생각해달라고는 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자기장은요. 자기장은 어떻게 정의됐죠? 기억나요?
플러스잖아요.
뭐 자기장의 방향은 뭐 N극에서 S를 향하는 방향 뭐 그런 식으로 저, 정의가 됐었는데 뭐 그건 그렇고요.
나가.
자기장의 세기는 어떻게 정의가 됐습니까? 단위 면적당 통과하는 자속. 그죠? 단위 면적당 엄밀히 따지면 수직으로 통과하는 자속입니다. 돼요? 일단 뭐 근데 너희들한테는 항상 수직인 자속밖에 안 주고요. 단위 면적당 자속이 자기장의 정의입니다. 돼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자기장이라는 거는요, 자속의 빽빽한 정도라는 거야. 그렇게 생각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자속은 다시 말하면은 단위 면적당 자속 곱하기 면적 하면 되잖아요.
되죠? 그럼 요 식이 어떻게 바뀔 수 있냐면요. V는 마이너스 N 델타 T분의 델타 파이인데 얘는 마이너스 N 델타 T분의 델타 비에스인 거죠. 돼요? 그럼 둘 다 바뀔 수도 있고 둘 중 하나만 바뀔 수도 있어요. 여기서 근데 뭐를 동일하게 줬냐면요. 자기장 세기가 다 똑같아요. 다 균일한 자기장 속에 있잖아. 그죠? 그럼 얘는 왜 자속이 변하는 거야? 면적이 변하기 때문에 자속이 변하는 거예요. 얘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돼. 너희들이 너무 당연하게 자기장이 변하면은 유도전류가 흐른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좀 부정확한 말입니다. 자기장이 변하지 않아도 유도전류는 흐를 수 있어요. 얘는 자기장이 변하는 게 아니에요. 돼요? 얘는 자기장이 변하는 게 아니고 자속이 변하는 거야. 얘는 나가면은 자기장 세기는 항상 균일해요. 자기장 세기는 항상 똑같은데 이 자기장이 통과하는 면적이 줄잖아. 그래서 자속이 줄어들어가는 거야. 자속이 줄는 거야. 되죠? 어. 얘는 면적이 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자기장이 고정이고요. 마이너스 N, B 묶어낼 수 있고요. 고정이기 때문에 델타 T분의 델타 S 면적 변화입니다. 되죠? 그럼 볼게. 자, 얘랑 얘가요. 얘는 시간 동안 단위 시간당 뭐 요만큼의 면적이 앞으로 더 나가주겠죠. 돼요? 근데 얘는 속력이 두 배잖아. 그러면 단위 시간 동안 얘보다 두 배 많은 면적이 사라지겠네요. 되죠? 그러면 여기서의 시간에 대한 자속 변화율보다 여기서의 시간에 대한 자속 변화율이 두 배다. 그럼 여기서 유도 전압보다 여기서 유도 전압이 두 배다. 되죠? 그럼 여기서 유도 전류가 여기서 전 유도 어? 반대인데 여기서 유도 전류가 여기서 유도 전류의 두 배다. 라는 것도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흐르는 유도 전류를 내가 임의로 그냥 어, I 라고 해버리면 여기서 흐르는 유도 전류는 이아이가 되는 거예요. 되죠? 그럼 볼게요. 얘는 속력은 얘랑 같아. 그래서 단위 면적에 사라지는 요 길이는 똑같거든요, 얘랑. 근데 얘는 이게 세로 길이가 이에이가 돼버리잖아. 그러면은 단위 시간당 사라지는 면적이 C가 B의 이번엔 두 배죠. 똑같은 이유로 여기 흐른 전류는 그러면 사아이가 돼버립니다. 속력은 이브이, 이브이 똑같은데 단위 시간당 사라지는 면적이 두 배가 넓잖아.
그 다음에 이제 유도 전류의 방향을 한번 찾아줄 건데, 유도 전류의 방향은 하나만 찾으면 돼요? 아니면 세 개 다 찾아야 돼요? 하나만 찾아주면 돼요. 왜냐하면 다 들어가는 방향이 줄고 있다는 건 다 똑같으니까는. 그러면 자, 들어가는 방향이 줄고 있어. 줄면 어떻게 될 거야? 더 들어가 하겠지. 더 들어가는 방향으로 스스로 자기장을 만들 거고요. 그래서 요 방향으로 유도 전류가 흘러주겠습니다. 모두 다 동일한 방향으로 유도 전류가 흘러줄 거예요. 되죠? 어. 자, 그러면 볼게요. 기역. A와 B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시계 방향으로 서로 같다. 시계 방향? 어, 맞네요. 그죠? B와 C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서로 같다. 아닙니다. C가 두 배 더 커야 돼요. 그죠? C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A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의 네 배여야 됩니다.